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을을 맞아 연초에 계획했던 일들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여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이렇게 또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경건에 이르기를 힘씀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심을 믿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결코 우리에게 선한 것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여전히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방금 읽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 중에서 성령 충만에 관한 진리를 찾아봅시다. 첫째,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은 누군가 혹은 어떤 것의 지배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술에 취한 사람이 술의 지배를 받듯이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에 따르라는 것입니다. 둘째, 충만이란 단어의 헬라어 원어는 플레로우입니다. 이는 채워진 상태가 유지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은 성령을 더 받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상태가 유지되게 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더 달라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더 많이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찾아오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때 단 한 번 일어나는 일이지만 성령 충만을 받는 것은 한 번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하는 일입니다. 셋째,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은 명령입니다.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할 수 없는 일을 행하라고 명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렇게 명령하셨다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므로 기꺼이 이 명령에 순종하겠다고 결단하고 성령님께 자신을 맡겨드리기 바랍니다. 넷째, 술에 취한 사람이 술에 의해 그 행동이 변하듯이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을 성령님께 맡기고 인도하심을 따르면 그 마음과 행동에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로마서 12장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첫째, 몸이 변합니다. 우리 몸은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성전이 됩니다. 따라서 더 이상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헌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이 되려 할 때 때때로 제단에서 기어 내려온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는 자신의 뜻과 계획에 따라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여러분의 몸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우리의 마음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공부하며 암송하고 묵상할수록 여러분의 생각과 삶을 바라보는 방식이 변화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듯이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셋째, 영적 은사를 받게 됩니다. 영적 은사는 섬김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한 가지 이상의 영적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령의 인도 아래 우리의 은사를 사용하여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세워가고 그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도록 돕기를 원하십니다. 넷째, 생활 방식이 변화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이끄시도록 맡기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제적인 방법으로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0절부터 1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먼저 믿음의 형제들, 즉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서로를 우애하고 존경하기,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기, 소망 중에 즐거워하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힘쓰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기 등과 같은 방법으로 사랑의 생활 방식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7절부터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아멘.
한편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을 도모하기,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기, 원수가 주리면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기 등과 같은 방법으로 사랑의 생활 방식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의 삶에서 이러한 변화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무엇을 믿고 사는 것인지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날마다 예수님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